안녕 여러분. 자기야 나 잡아봐라. <laughs> 여러분 너무 예쁘죠? 지금 이 옆으로 정말 코스모스가 이쁘게 쫙 피어 있는데요. 가을의 느낌이 정말 물씬 풍기는 것 같습니다. 제가 있는 이곳은요, 바로 합천박물관 앞인데요. 이렇게 조경을 예쁘게 해놨어요. 근데 오늘은 맛집을 가기 전에 꼭 가봐야 할 곳이 있다고 해서 거기 한번 가볼 거예요. 바로 합천 옥전고분군인데요. 이 옥전고분군은요, 그 가야시대 때 그 수장급들, 맞아, 높은 분들, 수장급들이 사용하던 유물이 정말 대거 발견돼서 얼마 전에 그 역사적인 가치를 인정받아서 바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됐다고 합니다. 그 역사적인 장소를 저희가 안 가볼 수가 없겠죠. 한번 지금 옥전고분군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곳이 바로 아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옥전고분군입니다. 저희가 그 아는집 본격적으로 우리 합천 군민들이 정말 추천하는 그 맛집을 찾으러 가야 되잖아요. 어떤 메뉴가 준비가 되어 있을지 궁금합니다. 맛있는 음식 먹으러 한번 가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함께 가시죠. 네, 오늘의 아는집 쌍책면에 위치한 연하정 식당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 맛집을 추천해주신 쌍책면장님을 잠시 후에 모시고 맛있는 음식도 먹으면서 도란도란 즐거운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20초 후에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음식 기대해주세요. 개봉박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일곱 번째 아는 집 게스트, 초미녀 게스트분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네, 우선 제가 처음 이제 뵙는 이미지가 뭔가 굉장히 지적이고 교장 선생님 이런 느낌의 기품이 있어 보이세요.
네, 네. 아, 감사합니다.
그런 얘기 많이 들으셨죠?
<laughs> 아유, 네.
<laughs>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쌍책면장으로 온 지 한 1년 4개월 된 쌍책면장 박은숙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앞으로 이제 석쇠불고기가 있고요. 된장찌개가 있고요. 여러 가지 이런 반찬 종류들이 있거든요.
네.
와, 근데 비주얼이 정말 좋은데요?
맛있게 보이시죠? 예, 예.
네.
이게 직접 드셔보시면은 또 뭐랄까 불향기가 살살 솔솔 나는 게 정말 맛이 우리가 옛날에 그 연탄불에 구운 정치 그런 맛을 좀 느낄 수가 있으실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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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어떻게 먹을까요, 면장님?
예, 예.
하나 올리고.
그 고기하고 마늘하고 된장 넣고, 예, 예, 된장 넣고, 예, 밥을 같이 해가 드셔도 되고 우선은 고기 맛만 한번 느껴보세요.
네. 마늘, 된장, 아, 이렇게 해서. 그럴까요?
예,
밥도 넣으면 안 될까요?
넣으세요.
네.
맛이 어떤가요? 석쇠 불고기 향 냄새가 나나요?
불향이 확 나요.
아, 예, 예.
근데 또 맵지가 않아요. 네, 그냥 짭조름하니 간이 정말 잘 됐네요.
이 가격도 정말 착해요.
고기도 너무 육질도 굉장히 부드럽고요.
예, 예,
무엇보다 이 반찬도 근데 7,500원이란 가격이 느껴지지가 않아요. 여기에 된장찌개 나오죠? 석쇠불고기 나오죠? 반찬 종류 그리고 쌈야채까지 정말 풍성하게 이렇게 나오잖아요.
음,
면장님도 식사를 하시고요. 제가 진짜 최고로 좋아하시는 반찬 하나만 좀 찝어주시면은 반찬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예. 아, 그래요.
네. 네.
저는 사실 이걸 좀 좋아하거든요. 한번 드셔보세요.
이게 모자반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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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모자반. 아, 저 이런 거 좋아해요.
아, 맛있게 잘 드시네요. <laughs>
아, 식감이 꼬들꼬들하고 고소한 향이 확 퍼지면서 맛이 좋네요.
맛이 어때요? 좋죠. 그날 그날 하시기 때문에 음식이 다 맛이 있어요. 예.
찌개를 한번 먹어볼까요?
아, 제가 한번 더 해드릴게요. 이 된장이 정말 맛있어요.
야. 와, 이게 맵지도 않고,
다르죠?
진짜 딱 그 할머니가 해주시는 밥 비벼 먹기 좋은 그 시골 된장 맛 있잖아요.
딱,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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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딱 그 맛이에요. 깊고.
집밥, 딱 집밥.
오, 맛있네요.
정말 맛있게 잘 드시네요.
진짜. 네. 순수 불고기의 맛을 한번 즐겨볼게요.
네. 음,
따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제가 듣기로 쌍책면에 경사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러면 면장님께서는 좀 굉장히 뿌듯하시겠어요.
그렇죠. 자부심도 있죠. 예, 예.
그렇죠?
올 9월 달에 이제 세계 유네스코에 이제 옥전 고분군이 등재가 되면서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방문을 관광객이 오고 계시는데 그렇다 보니까 주변을 좀 환경 정비를 한다든지 볼거리를 제공하기 위해서 주변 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해서 좀 만들어 놓은 공간도 있고 코스모스라든가 이렇게 이제 박물관에서 이제 또 심어가지고 예쁜 사진도 찍으러 많이 오시고 그렇습니다.
네. 네.
예.
아, 제가 그 박물관 앞에 보니까 진짜 예쁘게 폈더라고요.
예. 예, 예.
저 사진 좀 보여드릴까요?
고분군은.
옥전고분군 경관이 너무 좋다 보니까 사실 아무렇게나 찍어도 네, 정말 감성이 좋게 나오더라고요.
예, 예. 맞아요. 예뻐요. 예. 오, 정말 많이 찍으셨네요.
네, 여러 장 찍었어요.
어,
제가 또 옥전고분군을 알리기 위해서 오늘 집에 가서 인스타그램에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예.
이거 뭔지 아세요?
제가 이름은 잘 모르는데, 뭐예요?
아, 이거 제가 알고 있어요. 맞춰보세요. 제가 그거 보기를 드릴게요, 면장님.
음, 음.
1번 깻잎, 2번 뽕잎, 3번 시금치.
뽕님.
정답입니다.
아,
야, 정확하게 맞추셨네요. 아니, 저도 이게 뭔지 몰라서 아까 그 대표님한테 여쭤봤거든요.
응, 예.
이건 뭔가요?
아,
그러니까 똥잎 이러시는 거예요.
음, 뽕님.
똥잎이요? 그러니까 똥잎이 아니라 뽕잎. <laughs> 네, 뽕잎 그 새싹 순을 이렇게 무침으로 만드신 거래요.
예.
그래서 한번 먹어볼게요.
아, 제가 먹기는 맛있게 먹었는데 이름을 모르고 먹었네요.
네. 네, 저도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어, 음, 예,
독특한 이 나물의 그 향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예, 그러네요.
맛있다.
음,
요거를 전 된장을 이렇게 먹고 싶어요.
음.
이거 비벼 먹은 거 아세요? 이거? 이거 이렇게 해서.
아, 저도 같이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맛있을 것 같네요.
두부를 넣어서 이렇게 슉슉슉슉슉슉 가지고.
음. 제가 거기에 한 가지 더 팁을 드릴게요. 이걸 얹어서 드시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아, 배추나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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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얹어서
예.
드셔보세요.
네. 이렇게 올려서.
예. 맛이 더 낫죠?
와, 갑자기 할머니 보고 싶다.
음,
할머니가 보고 싶어요, 면장님.
보러 가셔야죠.
네.
어디 계십니까?
돌아가셨어요.
아,
<laughs>
아, 웃으면 안 되는데.
예. 네, 웃을 일이 아닌데.
그래, 웃을 일이 아닌데. <laughs> 편집해 주세요.
<laughs> 예. 싹도. <laughs>
아니요, 저도 엄마가 돌아가셨지만은 가끔 엄마가 생각나요.
네. 네. 네.
이 집 음식을 볼 때는.
네.
음.
<laughs> 여러분, 저희가 지금 슬픈 이야기를 하려고 한 게 아니라요.
<laughs> 아, 맞아요.
<laughs> 너무 이제 그 시골스럽게 그 할머니가 해준 밥, 어머니가 해준 밥 맛이 나다 보니까 <laughs> 이야기가 이렇게 갔어요.
아, 맞아.
<laughs> 예, 행복합니다.
예.
면장님, 앞으로 이제 면장으로 또 있으시면서 그 계획 같은 게 혹시 있으신가요?
네. 예. 세계 유네스코의 옥전고분군이 등재가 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지금 오고 계시는데 그 이미지에 맞게 지역민과 함께 그 옥전고분군을 소중히 지키면서 주변 인프라를 구축하면서 한번 멋지게 쌍책면을 갖고 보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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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많은 분들이 쌍책면에 놀러 오셨으면 좋겠네요.
예. 예.
제가 자꾸 우리 면장님께 말을 걸다 보니까 면장님이 편하게 식사를 못하는 것 같아서 저희 여기서 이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유,
우리 면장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옥전고분군도 있고 그 외에 쌍책면의 볼거리들이 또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요. 쌍책면 놀러를 또 많이 와주시고, 그리고 오신 김에 이렇게 현지인 추천하는 연하정 식당 석쇠불고기 한 판 딱 먹으면서 된장찌개 딱 고소하게 먹으면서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놀러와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아는 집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 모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